중대재해처벌법 확대 시행을 전후해 쏟아진 수많은 안전관리자 품귀 현상에 대한 기사들. 대체 안전관리자가 무엇인지, 중대재해처벌법 확대 시행과 안전관리자 품귀 현상이 무슨 관련이 있는지, 그리고 정말 구하기 힘든 것이 맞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오늘은 안전관리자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안전관리자는 무엇일까요? 안전관리자는 법에서 요구하는 자격요건을 갖춘 자로 안전에 관한 기술적 사항에 대해 사업주 또는 안전관리 책임자를 보좌하고 관리감독자에게 지도 및 조언을 하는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입니다. 즉, 사업장에서 안전과 관련된 업무를 전담하면서 현장 근로자들의 안전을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사람이에요. 중대재해처벌법이 확대 시행이 된 현재 시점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이라 할 수 있겠죠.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에서는 상시 근로자가 50인 이상인 사업장이 의무적으로 안전관리자를 선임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어요. 사업장의 안전도 향상에 크게 기여하기 때문이죠.
안전보건관리 담당자도 있던데요.
네, 맞습니다. 이름이 비슷해서 헷갈리기 쉬운 개념인데요. 안전관리 담당자는 2018년 9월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으로 생겨난 개념입니다. 중소규모 사업장에서 안전관리 부재를 예방하기 위해 만들어진 개념이에요. 왜냐하면 50인 미만 사업장은 안전관리자 선임의 의무가 없는데 사실 이 소규모 사업장에서 사망사고 빈도가 가장 높아서 제조업, 임업과 같이 사고가 많은 사업장의 안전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해당 사업장에서는 직원 중 안전보건관리 담당자를 선임하고 교육을 이수하게 한 후에 법에서 정한 업무를 수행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50인 미만 사업장 전체가 선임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상시 근로자가 20인 이상이고 50인 미만인 사업장 중에서 제조업, 임업 등 몇몇 업종에 한해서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안전관리자 및 안전보건관리 담당자 선임의 기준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기본적으로 업종에 따라서 굉장히 편차가 큽니다. 우선 두 가지 기준, 즉 상시 근로자 인원수 기준을 따르는 비건설업과 공사금액을 기준으로 하는 건설업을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원수 기준입니다. 건설업을 제외한 다른 업종은 인원수 기준으로 안전관리자 및 안전보건관리 담당자 선임 의무의 여부와 선임 인원수가 결정됩니다. 첫 번째로 5인 미만 사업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사업장들의 경우에는 안전관리자 또는 안전보건관리 담당자의 선임 의무가 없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서 몇 가지 예외 조항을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이 몇 가지 조항 외에는 모두 적용 대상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하고요. 하지만 중대재해처벌법은 적용 대상이 아니죠. 그러나 안전과 보건에 대한 책임은 사업주에게 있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 외부 전문기관을 통해 안전관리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위의 사항에 추가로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되는 5인 이상 20인 미만 사업장이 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된다는 사실 외에는 동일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20인 이상 50인 미만 사업장입니다.
이 구간은 업종에 따라서 안전보건관리 담당자의 의무 선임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조업, 임업, 하수, 폐수 및 분뇨 처리업, 폐기물 수집, 운반, 처리 및 원료 재생업, 환경정화 및 복원업 등이 해당되며 이러한 사업장에서는 안전보건관리 담당자를 선임해야 합니다. 네 번째, 50인 이상 300인 미만 사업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사업장에서는 안전관리자를 선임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또한 고용노동부에서 지정한 안전관리 전문기관에 위탁관리를 할 수 있으며 이 경우 해당 기관이 실질적인 안전관리자 역할을 수행합니다. 또한 안전관리자는 다른 업무와 겸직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300인 이상 사업장은 안전관리자를 직접 채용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안전관리자는 해당 업무에 전념해야 됩니다. 즉, 다른 업무와의 겸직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안전관리자의 수는 업종에 따라 분류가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고정 댓글에 업종별 기준표 링크를 올려드릴게요. 링크를 클릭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략적으로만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제조업에서는 500인 이상일 때 2명 이상의 안전관리를 선임해야 합니다. 기타 제조업 및 다른 업종에서는 1000인 이상일 때 2명 이상의 안전관리자를 선임해야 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다음은 공사금액 기준입니다. 건설업의 경우 상시근로자 수가 아니라 공사금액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또한 건설업의 경우 대행기관 위탁이 불가하고 안전관리 담당자 개념이 없습니다. 50억 원, 120억 원, 800억 원, 1,500억 원, 2,200억 원 등 공사금액의 구간별로 의무적으로 선임해야 될 안전관리자의 수가 다릅니다. 그리고 전체 공사기간 중 시작 직후 15% 그리고 마지막 15%의 기간은 해당 규정의 절반 정도의 인원만 선임해도 되는 부분이 특징적입니다. 그리고 토목공사의 경우 120억 구간이 150억 원으로 다르게 적용된다는 점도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중소사업장이 해당되는 구간에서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50억 원 이상, 120억 원 미만의 경우에 이 안전관리자가 전담하지 않아도 됩니다. 즉 겸임을 해도 된다라는 이야기인데요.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건설재해 예방기관의 기술 지도를 받아야 한다는 부분 반드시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안전관리 업무의 외부 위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 제19조에 따라 상시근로자 50인 이상 300인 미만 사업장은 안전관리자의 업무를 외부 전문기관에 위탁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해당 안전보건관리 전문기관이 안전관리자로 인정됩니다. 이때 반드시 고용노동부 산하 안전보건공단에서 인정한 전문기관에 맡겨야 합니다. 또한 위탁기관에서 모든 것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지도와 조언하에 안전확보의 의무를 다하기 위한 노력을 자체적으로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이번엔 안전관리자의 자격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시죠. 해당 내용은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 제17조와 별표 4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한데요. 우선 안전관리자는 산업안전지도사, 산업안전산업기사 또는 건설안전산업기사 이상의 자격을 가진 분들과 4년제 혹은 전문대학에서 산업안전과 관련된 학위를 취득하신 분들이 요건을 충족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해당 분야 유관 경력을 가지고 시험 등을 통과한 사람들과 세부 업종마다 적용되는 다양한 법령에 의거해서 이 조건들이 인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관련 문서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전보건관리 담당자의 경우에는 안전관리자 혹은 보건관리자의 자격을 갖추었거나 관련 교육을 이수한 경우 요건을 충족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서두에서 언급한 기사와 같이 정말 안전관리자가 품귀이고 구하기 힘든 걸까요? 관련된 현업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미 자격이 굉장히 완화되어 있어 인력 공급은 상당한 수준이며 처우가 괜찮은 대기업, 중견기업의 경우 공채 시 경쟁률도 상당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중소사업장의 경우 급여나 근로시간과 같은 처우가 좋지 않고 다른 일과 겸직하는 경우가 많고 또 계약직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원자가 적은 상황인 것이죠. 즉, 이러한 근로환경적인 개선이 수반되게 된다면 방지가 가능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안전관리자가 기피할 정도로 영세한 사업장의 경우에는 법에서 안전관리자를 내부에서 반드시 의무적으로 채용하라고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존 인력의 겸직도 가능하기 때문에 현실과는 다소 동떨어진 이야기가 아닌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용노동부도 이러한 상황을 대비해 여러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이후 증대된 안전관리 인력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2023년까지 한시 운영할 계획이었던 건설업 안전관리자 양성교육을 25년까지 연장하고 비건설업 분야로 확대하기로 했거든요. 즉, 요건을 완화해 준 것이죠. 자, 그럼 사업장에서 안전관리자 혹은 안전관리 담당자를 선임하지 않았거나 이들이 업무를 수행하도록 하지 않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사고가 나지 않더라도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제시하고 있는 의무상 미이행 사실만으로도, 즉 선임하지 않거나 선임을 했으나 업무를 수행하도록 조치하지 않은 경우에 500만 원에 달하는 과태료가 부과되고 최고 3차례에 걸쳐서 부과됩니다. 이뿐 아니라 중대재해가 발생했다면 산업안전보건 확보의 의무 중 체계 구축을 미이행한 것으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즉 중대재해처벌법을 어긴 것으로 간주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오늘은 안전관리자와 안전관리 담당자 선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사업주 여러분들은 업종 및 종사자 수를 고려해 법에서 요구하는 인원을 채용하시고 또 지정하셔서 사고를 예방하고 과태료뿐만이 아니라 중대재해처벌법에서 요구하는 안전보건 확보의 의무를 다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안전관리자, 안전관리 담당자뿐 아니라 책임자, 감독자 등 전체적인 체계와 소규모 사업장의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